예, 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제 마스크 썼는데 수개표 하자고 좀 전에 이봉규 박사도 부정선거 막아야 된다고 하는데 그 막는 방법은 전자개표기 폐기하고 수개표하면 됩니다. 국민들에게 수개표 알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일단 마스크 벗겠습니다. 제가 잘생겨서 마스크 벗어야 돼요. 예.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들 오늘 3월 1일입니다. 우리 순국 선열과 조국의 독립을 위해서 싸우신 분들이 오늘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 기도해야 되고 정말 가슴 아파해야 되고 마음속에 담아야 되는 그런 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하루 하늘에서 비가 엄청나게 내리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도 이제 독립을 해야 되겠다. 지금 진짜 독립을 해야 됩니다. 왜? 이 우리 애국 세력이요, 정당으로부터 독립이 돼 있습니까? 정말 이 땅에 대한민국을 지키려는 진정한 정당이 있습니까? 뭐 민주당이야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근데 지금 국민의힘 김종인이 비대위원장인데 어제 이런 발언이 인터뷰에 떴습니다. 사라질지도 모르겠다. 단일화가 안 되면은 국민의힘에서 후보가 안 나오면 사라질지도 모르겠다. 좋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이런 말을 하더군요. 문재인 정권에 저항하고 싸워야 되는데 그게 바로 국민의힘이다. 저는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그동안 싸웠습니까? 제대로 했습니까? 김종인 씨? 그래서 선택을 받겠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이 선택을 못 받고 있는 겁니다. 싸우고 저항하고 문재인 정권에 대한 잘못을 그때그때 국민들에게 알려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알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표 달라고 지지해달라고 이제 와서 국민의힘에 대해서 그동안 싸워왔고 또 저항해왔으니까 지지해달라고 하는데 어이가 없더군요. 사라져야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 우리는 이제 국민의힘으로부터도 독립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지금 자유민주주의 완성돼 있습니까? 아닙니다. 이 문재인 정권, 이 좌파 세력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법치와 헌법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이들로부터서도 독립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눈치만 보고 있고 웰빙하고 있는 이 기회주의적인 이 보수 정당으로부터도 독립을 해야 됩니다. 우리 애국 세력은. 그래서 오늘을 기점으로 우리는 싸워나가는 겁니다. 애국 세력이 독립을 해야 되는데 언론이 도와줍니까? 방송이 도와줍니까?
우리 국민들은요, 갈 데가 없습니다. 방송 보고 있으면 오늘 3.1절인데 제가 오면서 YTN이니 연합이니 뭐 이런 뉴스들도 보고 뭐 기존에 이제 방송 라디오도 들었습니다. 어떻게 오늘 보도할까? 3월 1일인데 그 10명도 안 되는 사람들이 기자회견하고 있는데 코로나가 퍼질까봐 전전긍긍하는 보도들 뿐이 없었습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왜 대한민국의 기본적인 집회 결사의 자유를 어떤 언론도 한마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 이거 집회를 해야 되고 표현의 자유가 있고 정부가 과도하게 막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방역 주체인 정부의 고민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공평한 보도가 없이 무조건 오늘 뭐 코로나가 전파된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주접을 떨고 있습니다. 이게 언론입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기레기 아닙니까? 이런 기레기 언론으로부터도 우리가 독립을 해야 됩니다. 또 모 정치인은 오늘 안 모이는 게 좋겠다. 문재인에게 이용당한다. 문재인의 도우미가 될 수 있다. 집회를 포기해라. 이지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 이전에 왜 문재인 정권은 대한민국의 표현의 자유와 집회 결사의 자유를 방해하고 있는가? 저 사람들은 지금 법원에 의해서 합법적으로 제한적으로 10명이 모이게 돼 있다. 여러분들 열심히 싸워라. 더 많이 모일 수 있게 나 정치인으로서 더 그들에게 강력한 투쟁을 벌여나가겠다. 왜 이런 말 못합니까? 정치는 정치대로, 사회는 사회대로, 언론은 언론대로 지금 한마디로 대한민국은 저 별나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은 오늘 3월 1일 독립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독립을 하냐? 무슨 독립을 하냐? 이제 우리는 기존의 정당, 기존의 언론, 이런 플랫폼들을 다 벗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대국본 앱이 만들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모여야 됩니다. 아니, 여러 가지 플랫폼, SNS가 있는데 쓰기만 하면은 탄압을 받습니다. 유튜브도 미국 건데요. 노란 딱지 엄청 붙입니다. 아시겠지만. 예? 카카오톡으로 좀 뭐 좀 하려고 하면은 선거철에 거기 쑥 들어와서 다 들여다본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만의 독립된 영토가 필요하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 4천만은 아직도 이 좌익적이고 못돼먹은 이 썩어빠진 언론과 정치 세력에 의해서 독립을 하지 못하고 있다. 우리가 독립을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 저 아까 5천만, 6천만 되는데 4천만 말씀드리는 거는 가만 보니까 2천만은 죽어라고 말 안 듣더라고요. 그 사람들은 빼버리고 진짜 우리 4천만이 이제 대국본 앱에 가입해서 우리만의 독립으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끝까지 지켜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 말씀드립니다.
왜 제가 또 이렇게 강조를 하냐? 맨날 말하면요, 뜬구름 잡는 겁니다. 싸우자, 이기자, 처단하자, 체포하자, 뭐 되는 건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문재인이 체포가 되겠습니까? 문재인을 끌어내릴 수 있겠습니까? 방법이 있는 겁니다. 일단 우리가 광화문에 지지난해 10월 3일 날 1,000만 명이 모였듯이 지금부터 대국본에 1,000만 명이 가입해야 됩니다. 그러면 힘이 될 겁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 애국세력의 정당도 만들고, 그걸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할 수 있는 일도 하고, 우리 애국세력에게 또 하나의 힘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오늘 뭐 다른 말 다 필요 없고 할 수 있는 일을 하자. 할 수 있는 일. 집에서 뭐 합니까? 예? 대국본 앱 까는데 뭐 하루 종일 걸립니까? 5분 3분이면 다 깔지 않습니까? 돈 들어갑니까? 돈 안 들어갑니다. 돈은 누가 냅니까? 전광훈 목사님이 지금 다 준비해 놓고 있지 않습니까? 행동하지 않으면서 맨날 나라가 어렵다 힘들다 이런 얘기 백날 하면 뭐합니까? 대국본에 까시고 2차 뭐하냐? 아, 내가 나와서 집회도 못하고 싸워주지도 못하면은 지갑이라도 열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갑도 안 열고 행동도 안 하면서 맨날 뭐하냐 뭐하냐 나라가 무너진다 이런 얘기 백날 하면 뭐하겠습니까? 대국본에 1,000만 명 깔면 대한민국 변합니다. 그 안에서 우리 애국세력의 정당도 나올 것이고, 그 안에서 우리의 먹거리도 나올 것이고, 그 안에서 대한민국 살리는 길도 나오지 않겠습니까? 네이버 다음 뭐 카카오톡 이런 거 사용하지 않아도, 유튜브 하지 않아도 대국본 앱으로 뭐든지 할 수 있는 세상, 그것부터 우리가 시작해야 되겠다. 그게 바로 오늘 3.1절 대회를 통한 독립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도 광고 좀 하나 하겠습니다. 수개표 국민운동, 예, 여러분들 많이 좀 해주십시오. 예, 부정선거 재판 1년 넘도록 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제대로 되겠습니까? 표갈이 다 됐습니다. 그거 백날 얘기할 필요 없이 이제는 실질적으로 수개표 운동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수개표로 투표하자, 전자개표기 못 믿겠다, 이 운동 벌여나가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거 되겠냐, 민주당에서 해주겠냐. 아니, 이재명이가요 2017년도에 수개표하자고 주장했습니다. 송영길이도 수개표 입법을 했습니다. 왜? 아, 박근혜 정부 당시에 전자개표기가 문제됐다고 하면서 난리를 친 게 바로 좌파들이었으니까. 근데 지네들이 정권 잡으니까 입을 닫고 있죠. 그러나 이제는 말이죠, 국민들 모두가 좌우도 한 번씩 다 얘기했으니까 정상적으로 전자개표기 포기하고 수개표로 가자. 이거 대선의 아주 중요한 핵심 선거 혁명 사항으로 우리가 끌고 가야 됩니다. 아마 민주당에서 그러겠죠. 아, 못하겠다 수개표 왜 하냐. 그럴수록 국민들이 의심할 겁니다. 아, 전자개표기에 문제가 있구나. 그자들을 우리의 수개표 프레임 안으로 끌어들여 갖고 국민들이 아, 이 선거제도에 문제가 있다는 걸 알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또 너무나 다행스럽게도 국민의힘 다 안 싸우는데 박대출 의원께서 수개표 관련 입법 추진한다고 합니다. 법적으로도 밀어붙이고 캠페인도 밀어붙여갖고 다음 대선, 물론 이번 보궐선거에서도 공정한 선거가 있어야 됩니다. 자, 다음 대선 또 마지막으로 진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보궐선거도 마찬가지고 최선이 아니면 차악이라도 힘을 뭉쳐서 싸워야 되고 대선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선도 지금 국민의힘은요 불임정당이 됐습니다. 불임정당. 누굴 내보내요? 국민의힘에 있는 후보들 다 합치니까 10%도 안 넘어요. 어제 보니까 다 합치니까 5도 안 넘어. 이게 무슨 정당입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새롭게 리모델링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진짜 이 땅의 독립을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싸워서 다음 대선에서는요 정말 대한민국 지키는 그런 후보가 나오길 바랍니다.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1년입니다. 다음 3월 1일 바로 선거입니다, 여러분들. 1년, 아우 5년 말이죠. 제가 금방 간다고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싸우다 보니까 1년 눈 깜빡할 사이에 갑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내년 1년 또 어떤 일을 당할지 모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뭉쳐야 됩니다. 싸워야 됩니다. 서로 찢어져 갖고 서로 욕하고 특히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욕하는 작자들이 있습니다. 그런 인간들은 우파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싸우지도 않고 남 욕이나 하고 코인이나 뜯으면서 한 시절 즐기는 그런 쓰레기 같은 인간들을 우리가 이번에는 갈아치워 버려야 됩니다. 전광훈 목사님 중심으로, 애국세력 중심으로 우리는 끝까지 투쟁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